네, 신실한 말씀 교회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시간에 오신 분들 다 환영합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바칠 수 있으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항상 하나님 앞에 헌금 바치는 손길이 있습니다. 바치는 손길 항상 붙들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꼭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주님 말씀 듣길 원합니다. 종의 입술에 기름을 부으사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부어주시고 온전히 진리의 말씀만 전하며 또 듣는 자들 성령 충만함으로 깊이 깨닫고 또 통역자도 붙들어 주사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이 완벽하게 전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clears throat> 마가복음 11장 8절부터, 네, 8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네. 많은 사람은 자기 겉옷과 다른 이들은 밭에서 벤 나무 가지를 길에 펴며 <coughs> 네. <clears throat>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제 말씀을 보시면 이제 어제 말씀에 이어서 그 나귀 새끼 위에 예수님이 이제 앉으셔서, 예, 앉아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실 때 이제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외치죠. 그 외치는 소리가 무엇이냐? 호산나, 이제 그렇게 외칩니다. 호산나. 여기 보니까 그 이제 제자들, 제가 보니까 이제 제자들이 앞장을 서서 호산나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같이 이제 모여서 막 찬양하면서 기쁘게 찬양하죠. 그리고 어린 아이들이 이제 다른 복음서에 보면 아이들이 와서 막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막 박수치며 찬양하며 아주 굉장했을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안 나오지만 이제 다른 복음서에서는 그 이제 주변에 있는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이 화가 나서 이들을 멈추게 하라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만약에 이들이 조용하면 돌들이 막 울 것이다. <laughs> 이제 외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이렇게 외치는 것을 가만히 두라. 이제 그런 말이죠. 그런데 이 그 호산나 호산나 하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여기 이제 보면 호산나 그러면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제 그렇게 나오죠. 근데 이제 이 말씀은 이 호산나 여기 이제 찬양으로 나오고 사람들이 막 찬양을 합니다. 근데 호산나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구하소서 그 말이에요. 예, 아산나 그래요. 이제 호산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붙여갖고 좀 호산나를 했는데 이제 아산나 이제 그렇게 외치는 말이거든요. 그 이제 히브리어 말인데, 우리를 구하소서, 아산나, 예, 호산나 하면서 우리를 구하소서. 지금 이렇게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께서 아주 이렇게 찬양 중에 이 입장을 하시는데 굉장한 좀 거기에 그 자리의 현상이죠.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를 구하소서. 지금 이분들은 찬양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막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멈추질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옆에 있는 이제 이 그 8절 보니까 자기 겉옷을 막 내리면서 왕이 입장하는 것처럼, 그치? 거기서 막 절하면서 또 나무가지를 이제 펴서 쫙 깔면서 와 구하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 보면서 우리를 구하소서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굉장하죠. 왜냐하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구하소서, 구하소서. 지금 모두 있는 사람들이 다 이해를 했을까요? 그 장면을. 이게 무슨 뜻인지. 아마 어린 아이들이 막 호산나 그랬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뭐 서로서로 다 호산나 하니까 또 찬양하니까 재밌어서 아, 호산나 호산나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은 제가 볼 때는 사람들이 막 찬양하면서 박수 치면서 하니까 기분 좋죠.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지금 섬기고 있는 예수님이 사람들이 막 보면서 우리를 구하소서, 우리를 구하소서 그러면서 막 찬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갑자기 뭐 그전에는 막 핍박받고 그러다가 <laughs> 네, 멸시받고 그러다가 이제는 다 막 환영하면서 찬양하고 그러니까 보기 좋죠. 자기네들도 기분 좋죠. 그런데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막 우리를 구하소서 그럴 때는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마 뭐 어떤 애들은 그냥 자녀들은 뜻을 몰랐을 거예요. 듣기 좋으니까 같이 그냥 합쳐서 찬양하고. 근데 아마 이제 그 예수님의 이적과 표적을 본 사람들은 이제 보면서 우리를 구할 수 있는, 그러니까 구하다, 그때 구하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분들이 우리 영이 죽었는데 죄로서 우리가 죄인이고 죽었는데 우리를 살리소서, 우리를 구하소서, 우리의 영혼을 구하소서, 그런 뜻으로 이 호산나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니거든요. 예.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가 영적으로 죽었는지도 아직 모릅니다. 그러면 아마 여기 이제 보니까 10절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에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이분들은 지금 우리를 구하소서 그럴 때는 이 로마 왕국에서, 이 로마 왕국에서 이 로마 그 정치, 이 억압을 하고 있는 이 정치권에서, 정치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그거예요. 우리를 구하소서. 우리를 먹일 수 있으니까 우리를 이렇게 또 치료하시고 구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고 그렇게 하니까 당신 그렇게 굉장한 능력이 있는데 우리를 구하소서. 어떻게? 그러니까 다윗의 그 왕국이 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옛날 다윗의 왕국을 생각하면서 솔로몬의 왕국을 생각하면서 그 왕국을 이어서 우리를 구하고 왕으로 올라가소서. 예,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만약에 이제 이분들이 뭐 영적 그 말씀, 생각이 있었다. 전혀 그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 이 말씀이 시편에 있는 말씀에 예언의 말씀, 그 인용하는 거예요. 시편 118편 한번 보세요. 네, 시편 118편. 네, 시편 118편 24절. 네, 24절. 네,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여호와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기 이제 보면 계속 구하소서, 구하소서. 이게 호산나 그 말이에요. 구하소서, 호산나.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제 형통케 하소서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호산나 이렇게 외칠 때 다른 뜻이 없어요. 자기의 영이 구원을 받아야 되고 죄에서 사함을 받아야 되고 참 영적으로 거듭나야 되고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구하소서, 구하소서. 그래서 찬양보다는 오히려 막 외치는 거예요. 우리를 구하소서. 그런데 이제 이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현장에 사람들이 막 하니까 같이 따라하면서, 제가 볼 때는 뜻은 이제 다윗의 왕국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를 구하소서, 로마 왕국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빨리 이 로마 정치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그 마음이에요. 그 뜻으로 아마 외쳤을 거예요. 제자들도 아마 그것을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이 외치는 찬양이 무슨 뜻일까요? 이제 주님의 입장에서 보면 주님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본인은 예루살렘에 들어오면서 이제 이 사람들을, 사람만 아니라 인류, 그렇죠? 역사상 모든 인류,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을 다 구해야 돼요. 뭐 어떻게 구해야 되냐? 그러니까 그분들은 막 호산나 그랬을 때 다른 분들은 다 이런저런 생각으로 형통케 하소서, 호산나, 형통케 하소서 그렇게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마음 안에, 깊은 마음 안에는 참 그 말이 충격적인 또 너무 어려운 말이죠. 구하소서 그럴 때는 다시 말하면 이제 주님께서 듣는 이 말씀은 아마 호산나 그거보다는 죽으소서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으셔야지.
피를 흘리셔야지. 그러니까 호산나 그럴 때 피를 흘리소서. 호산나 양같이 죽으소서. 그거예요. 그 모든 말씀, 죽음에 대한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죽어야 됩니다. 죽어야 됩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솔직히 참 그렇게 <laughs> 환영스러운 그 말은 아니죠. 진짜 따뜻한 말은 아니죠. 왜냐하면 본인이 죽어야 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을 거기에 있는 사람만 아니고, 그 이전에 있는 사람들과 또 지금까지 태어날 자들 다 합쳐서 다 구해야 되는데 본인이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리고 죽으셔야 되거든요. 그것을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서 이 호산나라는 찬양이 이루어지는데, 그런데 뜻은 다 달라요. 자녀들은 아마 기분 좋아서 뭐 다 찬양하니까 그냥 박수 치면서 다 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하니까 몇 사람이 같이 따라하고, 몇 사람 같이 하니까 몇백 명이 막 같이 따라하고, 무리가 다 같이 따라할 수 있고. 근데 어떤 사람은 좀 자기 생각할 때는 기쁜 뜻으로 구하소서, 구하소서, 구하소서. 그런데 주님의 마음에서는 울리는 것은 무엇이냐? 아마 제자들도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인자가 고난받고 죽고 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그거를 아무리 말해도 이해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마음에서는 이 찬양을 들을 때 아주 그냥 이 쿵쿵하는 마음을 막 흔들리는 말이죠. 왜냐하면 죽으소서, 죽으소서, 우리를 살리소서, 죽으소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소서, 그 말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찬양, 이 말씀이 호산나라는 말이 이들은 좀 형통케 하소서 그 뜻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오히려 아마 다른 뜻이 들렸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이제 그때와 지금 다르죠. 우리는 이제 구원 받았습니다. 구원받고 거듭나고 다 이해를 했어요. 이 복음에 대한 것을 다 이해했어요. 뭐 로마 왕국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소서, 뭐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이해하고 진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을 이해하고, 또 우리가 찬양할 때는 참 어떤 뜻으로 찬양하는지 다 이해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맞죠? <laughs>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옛날에 호산나 호산나 부르던 사람들처럼 비슷할 때가 많습니다.
찬양하면서 눈물을 흘릴 때, 찬양하면서 많은 이 말을 올릴 때 진짜 주님께서 원하는 찬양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진짜 주님께서 원하는 찬양, 주님께서 듣고 싶어하는 찬양. 그냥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뜻대로 찬양을 해요. 그렇지만 진짜 그 뜻은 진짜 중요한 뜻이 아니거든요. 이분들은 여기서 형통케 하소서 그 생각을 하면서 시편 118편을 생각하면서 형통케 하소서, 형통케 하소서 막 그렇게 외치는데 진짜 무슨 뜻으로 찬양을 해야 될까요? 근데 그 찬양을 주님께서 받아줘요. 그래, 찬양하게 놔둬라. 그러면서 찬양을 받습니다. 근데 주님을 향해서 막 호산나 호산나 그랬을 때 그분들의 뜻은 참 그렇게 깊은 뜻은 아니었겠죠. 그래서 형통케 하소서 그럴 때 형통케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며칠 후에 잡혀서 아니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서서 판정을 받고 있어요. 얼마나 실망합니까? 그리고 아니 우리가 그렇게까지 받아들이고 우리를 구해달라고 그러는데 자신을 구할 수도 없어 너무 실망하죠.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어라 죽어라 또 외치잖아요. 그 같은 분이 그렇게 외쳤는지는 모르겠지만 제자들도 도망갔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또 기쁜 마음으로 박수치면서 탬버린을 치면서 아주 북도 치고 <laughs> 드럼과 모든 악기를 합쳐서 막 찬양을 합니다. 근데 찬양할 때 진짜 무슨 뜻으로 찬양할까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하나님 형통케 하소서, 내 지금 내 사정이 너무나 내 처지가 너무 안 좋은데 나를 좀 잘 살게 하소서라는 뜻으로 찬양하고 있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듣고 싶어하는 그 찬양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6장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주 좀 영적인 찬양을 올려야죠. 우리가 에베소서 6장을 볼 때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해라 그렇게 나옵니다. 그럼 성령 충만하며 거기 뭐라고 써있냐? 또 신령한 찬양을 올리며 그렇게 나와요. 진짜 찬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찬양은 무슨 찬양이냐? 진짜 신령한 찬양이에요. 영적인 찬양이에요.
여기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하소서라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또 하나님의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주님의 그 마음, 주님께서 갖고 있는 이 주님의 마음에 다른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지만 주님만 진짜 갖고 있는 그 깊은 뜻이 있거든요. 그것을 이해하면서 찬양하는 그 찬양이 주님께서는 아마 되게 기뻐하실 거예요. 근데 그런 찬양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죠. 그냥 그런 찬양을 하나님 앞에 바쳐야죠. 우리가 호산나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찬양도 있잖아요. 호산나라는 찬양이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찬양할 때 구하소서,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에게 역사하소서가 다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를 인도하소서 다 똑같은 말인데 그렇게 찬양을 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진짜 영적 뜻을 알고 할까요? 아니면 그냥 우리 형편만 도와주소서 그렇게 뜻으로 찬양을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는 우리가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진짜 이 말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좀 달라야 됩니다. 좀 우리의 기도가 그때 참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아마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구할지를 알았으면 아마 눈물을 흘리면서 호산나 그랬을 거예요. 호산나 그러면서 아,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 것은 주님께서 죽으시라고 하는 그 찬양인데 아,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부를 수 있을까? 그렇지만 또 불러야 돼요. 왜? 우리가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진짜 아주 이해를 하면서 주님의 사정을 이해하면서 부르는 찬양이 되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그러면 여러분 그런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야 됩니다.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다른 생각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먼저 영적인 것을 찾으며 먼저 그의 의를 위한 찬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 말씀을 이해하면서 깨달으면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다른 사람은 그냥 기분 좋아서 찬양할 줄 몰라도 우리는 진짜 이 영적인 것을 깨달으면서 찬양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이 호산나 우리가 찬양할 때 참 어떤 뜻으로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우리 신실한 말씀 교인들 꼭 신령한 영적 찬양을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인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신실한 말씀 교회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고 이제 내일 모레 <laughs> 우리 교회 2주년 기념 예배 또 전도주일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전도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날에 참 하나님 앞에 영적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